하둘셋 하둘셋. 안녕하십니까, 사마열혈입니다. 2018 사마열혈tv의 에렌버그 현대노동경제학 제12판 150페이지 양가로 6번 일자리 탐색 비용과 기타 노동시장 결과들 보겠습니다. 사마열혈tv 질책 구독 추천 부탁드리고 유튜브 구독 재생 목록을 추천합니다. 근로자들의 일자리 이동에 비용이 든다는 것은 근로자들이 언제 새 사용자를 탐색할 것인가, 그리고 탐색 비용을 부담할 것인가, 그리고 언제 그대로 있을 것인가에 관한 의사결정을 내려야만 한다는 것을 의미한다. 탐색에 관한 이러한 의사결정은 왜 임금이 노동시장 경험과 특정 사용자와의 재직기간 모두가 증가함에 따라 상승하는지를 설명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몇몇 흥미로운 시사점들을 가진다. 경험과 재직기간에 따라 임금이 상승하는 다른 이유들은 이 책의 후반부에서 논의될 것이다. 그러나 현재의 일자리 탐색 비용에 관한 논의는 여기에서 이러한 시사점들에 관한 관심을 갖도록 할 것이다. 일자리 탐색 비용이 실업자들의 의사결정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도 또한 논의될 것이다. 151페이지 반가로 1번의 임금 수준 행운 그리고 탐색. 근로자 이동 비용은 동등한 생산능력을 가진 근로자들 사이에 임금 격차라는 결과를 가져오는 수요 독점 조건을 발생시킬 수 있다. 그러나 수요 독점 조건들이 비슷한 것처럼 보이는 근로자들의 임금 격차를 발생시키는 유일한 원인은 아니다. 실제로 이 책의 후반부에는 종종 쉽게 측정되거나 관찰되지 않는 일자리 또는 근로자의 특성과 관련된 임금 격차를 분석하는 데 많은 시간을 보낼 것이다. 상이한 근로조건, 상이한 현장 실무훈련, 요건 또는 기회, 그리고 생산성 인센티브를 창출하는 데 있어 보수를 사용하는 방법의 차이 등이 그것이다. 이외에도 생산적인 특성과 관계가 없을 수 있는 인종 또는 성 차이에 관련된 임금 차이도 또한 분석될 것이다. 그러나 수요 독점 노동시장 이론이 임금에 대한 분석에 제공하는 것은 근로자의 임금은 어느 정도 행운에 좌우된다는 시사점이다. 일부 근로자들은 고임금을 지급하는 사용자로부터 일자리를 얻을 수 있을 만큼 충분히 행운이 따를 것이며 일부는 그렇지 못할 것이다. 더욱이 사용자를 바꾸는 데 비용이 들 경우 저임금을 지급하는 기업으로부터 고임금을 지급하는 기업으로부터의 이동은 임금을 균등하게 할 만큼 충분히 크거나 또는 신속하지 않을 수 있다. 자신들이 향상된 일자리 제안을 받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는 근로자들이 사용자들을 탐색하는 비용에 직면할 때 우리는 매우 길지도 모르는 시간에 걸쳐 발생하는 근로자, 사용자의 일자리 연결 과정에 관해 자연스럽게 생각하게 된다. 근로자들은 가능한 최선의 일자리 연결이 이루어지는 것을 원하지만 더 나은 일자리 연결을 위해서는 비용이 든다는 것을 아는 것으로 간주될 수 있다. 자신들의 일자리를 아마도 낮은 임금 때문에 변변치 않은 일자리 연결의 결과로 보는 근로자들은 이미 훌륭한 일자리 연결, 높은 임금을 달성할 만큼 충분히 행운이 따르는 근로자들보다 다른 일자리 제안을 탐색할 더 많은 인센티브를 갖는다. 시간의 흐름에 따라 행운이 따르지 않는 근로자들이 일자리를 제안받을 더 많은 기회를 가짐에 따라 그들의 일자리 연결은 향상될 것이다. 그러나 물론 어떤 임금 수준에서는 탐색으로부터 이루어질 수 있는 임금 인상이 너무 작아 또는 근로자가 일자리를 유지하리라 기대되는 기간이 너무 짧아 더 이상의 탐색의 비용이 들일 만큼 가치가 있지 않게 된다. 노동시장에 관한 연구들은 근로자들의 임금이 양가로 1번 노동시장에서의 전반적인 경험과 양가로 2번 노동시장에서의 경험을 불변인 채로 유지하려는 그 사용자와의 기간, 일자리 재직 기간이 증가함에 따라 증가하는 경향이 있음을 관찰한 바 있다. 일자리 탐색에 관한 고려사항들은 이러한 위험을 발생시키는 데 역할을 할 수 있으며 여기에는 이를 간략히 논의하기로 한다. 그 다음에 반가로 2번은 임금과 노동시장 경험. 일자리 탐색에 비용이 들도록 하는 것 중 하나는 일자리 제안을 받는데 150페이지 시간과 노력이 든다는 것이다. 더욱이 채용 공고는 시간이 흐름에 따라 다소 임의적으로 발생하며 그 결과 근로자가 시장에 있는 어떤 기간 동안에는 잠재적으로 매력적인 채용 공고가 모두 존재하지조차 않을 수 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남에 따라 채용 공고가 나타나고 근로자들은 지원 여부를 결정할 기회를 갖게 된다. 노동시장에서 더 많은 시간을 보낸 근로자들은 더 나은 제안을 받을 기회를 더 많이 가졌을 것이고 따라서 자신들의 처음 일자리 연결에 더 나은 상태로 만들었을 것이다. 제9장에서 다른 설명을 살펴보겠지만 일자리 탐색 비용은 일반적으로 근로자들이 노동시장에서 더 오랫동안 적극적일수록 그 임금이 상승하는 것을 왜 관찰할 수 있는지에 대한 한 가지 설명을 제공한다. 반가로 3번에 임금과 재직기간. 비용이 드는 일자리 탐색에서 고임금을 지급하는 사용자들의 일자리를 찾을 만큼 행운이 따르는 근로자들은 탐색을 지속할 인센티브를 거의 갖지 않는 반면에 덜 행운이 따르는 근로자들은 다시 탐색하기를 원할 것이다. 이는 자신들의 기업에서 가장 오래 일한 근로자들이 처음부터 더 높은 임금을 받은 사람들일 경향이 있음을 의미하며 따라서 재직기간과 근로소득 사이에 정의 상관관계가 관찰되어야만 한다.
위에서 주목한 바와 같이 실제로 실증 연구들도 동일한 숙련도와 노동시장 경험을 가진 근로자들 사이에서 자신들의 사용자들과 더 오랜 재직기간을 가진 근로자들이 또한 더 높은 임금을 받는 경향이 있음을 또한 밝히고 있다. 이러한 관계에 대해 다른 잠재적인 설명이 당연히 가능하지만 일자리 탐색에 비용이 든다는 사실은 더 높은 임금을 받는 것이 단순히 더 긴 재직기간이 아닐 수 있다는 것을 제시한다. 오히려 더 높은 임금이 또한 더 긴 재직기간을 야기시킬 수 있는 것이다. 반가로 4번에 일자리 탐색과 실업. 일자리 탐색 비용은 또한 실업의 존재를 설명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 제14장에서 실업을 분석하겠지만 탐색 비용과 실업 현상 사이의 관계는 이 시점에서 소개할 만큼 중요하다. 간략히 말하면 일자리 제안을 탐색하는 것은 실업자가 해야만 하는 그 무엇이며 탐색 과정은 시간과 노력을 필요로 한다. 근로자가 받아들일 만한 제안을 받는 데 걸리는 시간이 길면 길수록 실업상태 근로자는 더 오랫동안 실업상태에 머무르게 될 것이다. 따라서 더 큰 일자리 탐색 비용은 실업기간을 길게 하고 따라서 실업률을 높이는 경향이 있을 것이다 고 합니다. 지금 제가 본 게 양가로 6번 일자리 탐색 비용과 기타 노동시장 결과들인데요. 뭐 임금 수준, 행운, 탐색, 그리고 노동시장 경험, 재직기간, 탐색 등을 자세히 봤습니다. 간략히 봤네요. 자세히까지는 아니고. 그럼 계속 여기까지 한번 올려두고 뒤에 거 계속 이어서 할 텐데 지금 분량이 제가 잘 조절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